앨런 웨이크. 오케이. 여기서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데 이미 꽉 찼고 장전할 건 다 했나요? 뭐 딱 봐도 지금이 오케이. 챔피언, 그러니까 챔프 그라운드라잖아. 뭔가 여기에 위대한 녀석이 있는 거 아니야? 챔피언이 있다는 거나 약간 뭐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앞에 뭔가 쓰러짐? 에? 뭐가 쓰러진 거야? 잠깐만, 아이템 딱히 없어 보이네요. 근데 저기 앞에 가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있다, 뭔가 있다, 뭔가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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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우, 뭐야? 잠깐만, 저리 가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쟤가 이제 쉴드가 풀렸으니까 빵이야. 뭐야? 아, 이제야 풀리는 거야? 야, 쟤가 섬광탄 하나로 안 풀렸네? 엄청나구만. 어? 오케이. 이제 아주. 전기톱은 왜 안 가져가는 거니? 이 좋은 전기톱을. 아, 플레어탄이 하나밖에 없네 이제. 챔프 그라운드가 여기로 가는 게 아니었구나. 잠깐만, 여기 뒤에도 뭔가 있을 것 같아. 뭔가 길이 있는 거 보니까 저기로 가라고 했었는데 있겠지 분명. 없다고? 없네. 아까 뭐 노란색 같은 거 봐야 되는데 노란색 같은 건 안 보이네요. 내가 저기서 올라왔지? 그럼 여기네요. 빛나는 곳. 왼쪽 위에 어차피 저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니까 저쪽 방향으로 가도록 합시다. 뒤에 봐봤더니 갑자기 있다던가. 엘더우드 내셔널 파크. 뭐야, 전화 왔다. 뭔 전화야?
Barry? Al, the porch is covered with birds. They've got all Hitchcock on me. Stay out of sight.
뭐야?
I'm on my way. Don't open the door. What am I, crazy? Stay hidden. I'll be there soon.
뭔가
Just make sure you keep the lights on.
저기서 이제 그 뭐냐, 어떤 녀석이랑 일행이랑 저기서 뭐 사투 벌이다가 그 자식 쫓으러 여기까지 왔는데 그 자식 대체 어디 간 거임? 어디 갔어 걔? 베리에게 돌아가십시오. 뭐야, 베리에 돌아가라고? 근데 와이프는? 와이프 이름 뭐더라? 앨리스인가? 기억도 안 나네. 야, 너무 만난 지 너무 오래됐다.
I still had to reach Barry at the cabin, but at least I was out of the woods.
뭐야?
커피 보온병. 저기 계십니까? 계십니까? 안 계시군요. 아, emergency. 잠깐만, 저기 뭔가 빛이 나거든요? 빛나면 좋긴 한데 쎄하단 말이야. 까마귀가 있는 거 보니까 쎄하단 말이야. 뭔가 적들이 많아 보인단 말이야. 뭐야, 자동차네?
I'd have to get the car from the locked garage. It would get me back to Barry faster, and the headlights were a welcome bonus.
차를 꺼내야 한다라. 차고 열쇠 찾으라고 하네요. 야, 여기서 대체 차고 열쇠를 누가 그냥 어떻게 찾는 거야 여기서? 아, 잠깐만. 아, 방향이 있네. 뭔가 여기 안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가르키는 방향이 여기인데요? 개 싫은데? 뭐야 이거? 설마 화장실인가? Closed. 까마귀 개 많네. 에. 왜 이렇게 어두컴컴한 거야 이거 뭐야? 웨이크에게 총을 쏘는 나이팅게일.
The FBI agent's command froze me in place.
FBI 요원의 고함을 듣자 그 자리에서 몸이 굳었다.
I considered surrender. It was all falling apart anyway.
자수할까도 생각했다. 어차피 모든 게 엉망이 됐으니 이대로 포기하고 다른 누군가가 처리하게 두는 것도 괜찮을 듯했다.
I could give in, let someone else deal with it. But it felt all wrong. Cold instinct, his posture, the way he held the gun.
하지만 그건 왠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본능일지도 모른다. 남자의 태도, 총을 잡은 모양새.
He was no friend. Shots ringing in my ears, I leaped for the hole in the fence and stumbled into the darkness beyond.
그는 아군이 아니었다. 총성이 귓가를 울리는 순간 나는 울타리를 벌쩍 뛰어넘어 어둠 저편으로 향해 내달렸다. FBI한테도 쫓겼다고? 엄청나구만. 저기 계십니까? 계신가요? 안 계셨으면 좋겠는데. 에? 저기 아이템 있거든요? 아이템이 있는데 뭐야 이거? 샤워실이야? 뭐 아무것도 없네. 여기 계십니까?
I had to find the key to the garage.
차고 열쇠가 여기가 아닌가? 여기 반대편인가요? 그렇다면 에, 여기 씨 뭐야 저기 왜 뭐 닫혀있는 거야? 에? 뭔 소리야? 야, 있냐? Checkpoint? 이거다.
I needed the garage key to get to the car.
아, 뭐야 눈뽕. 깜짝아.
A story is not a machine that does what you tell it. A story is a beast with a life of its own. You can create it, shape it, but as the story grows, it starts wanting things of its own. Change one thing and you set off a chain reaction of events that spreads through the whole thing.
뭔가 여기 그 텔레비전 안에 계속 앨런 웨이크가 나타났잖아.
The characters have to be true to themselves.
뭘 뜻하는 건지 모르겠네.
The events need to follow a logic that fits the story. A single flaw and the magic is gone. The story dies. Alice dies.
아, 이야기가 죽으면 안 되고 그러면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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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온다 뭔가 온다. 아, 야 뭐야 진짜 쎄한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개자식! 야, 뒤져 이 자식아 뒤져. 깜짝아. 아, 뭐야 하나하나 열 수가 있네 여기. 열어볼걸. 제기래. 아니 똥 싸려면 조용히 싸던가. 똥 다 쌌다고 자랑하는 거야? 그렇게 나타나는 거 보면은? 이제 차고키 얻었으니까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아.
후. 뭐 차 타고 가면은 뭐 빠르게 빨리 가겠지. 오픈. 운전하기. 가속 방향 조절 뭐 다 이걸로 할 수 있다. 오, 뭔가 에? 이거 헤드라이트로 뭐 어떻게 안 되나? 브레이크, 후진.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전조등이 강해진다. 아, 이렇게. 아, 왼쪽 위에는 얘는 차 배터리네? 아, 뭔가 어렵다 이거. 뒤져! 한 방에 안 죽네요? 뒤져! 아, 약간 저 녀석 덩치가 컸었으니까 한 두 번 정도 박아야 되는 거구나. 그렇군. 아! 미안, 쏘리. 이거 내구도도 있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왼쪽인데 잠깐만. 여기도 가보자. 뭔가 아까 반짝반짝 거렸거든 여기? 아하, 역시나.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2km 내릴 수가 있구나. 야, 나 내려갔을 때 갑자기 공격하는 거 반칙이야. 오케이. 바로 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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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쑥 쑥. 오케이. 뭔가 아, 앞에도 또 있구만. 죽어. 뒤로 빼주고 앞에 봐서. 야, 와봐. 아까 오른쪽에도 있었는데 걔는 어디 간 거야? 뒤져! 뒤져! 비켜 이 자식아. 야, 로드킬이야. 이게 바로 로드킬. 뒤져! 트리플 샷. 자, 왼쪽 저 차도 얻어 탈 수 있나? 근데 트럭이 훨씬 좋겠지? 아, 왼쪽에 잠깐만 맞네. 저기 앞에 두 마리. 잠깐만. 뭐야? 노란색? 저기 노란색. 영원가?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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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되냐? 야, 비켜 이 자식들아. 비켜! 어딜 감히. 깜짝아. 아니 이 자식들. 아야, 이 자식들. 야, 이거 갑자기 차 터지거나 그러지 않겠지? 비켜 비켜 비켜. 애들아.
저기도 뭔가 있다. 여기서 내리면은 적들 사라지려나? 원래 여기 빛이 있으면 적들이 사라지잖아. 신기하게도 그렇죠. 여기 뭐 있나? 어어어어 라이플. 아, 뭔가 차가 터질 것 같네. 아, 오케이 오케이. 뭔가 지금 연기 나는 거 보니까 차를 갈아타는 게 있나 본데. 차가 아까 여러 개 있어. 이거 탈 수 있나 그러면? 탈 수 있다. 아, 오케이. 야, 너희들 있냐? 야, 이리 와봐 이 자식들아. 야, 여기 있네 이 자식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죽어. 은근 많네요. 진짜 많네. 비켜봐. 뭐야? 죽어. 오케이. 다 클리어한 것 같은데 뭔가 아니네. 개 많다. 잠깐만. 우선 도망가야겠다. 이거 그러다 이러다 차 터지면 어떡하려고. 자, 어디로? 왼쪽이네요. 왼쪽으로 갑시다. 야, 뭔가 미안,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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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미안해. 어디에 있는 거지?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차 연기 안 나지? 괜찮나? 차가 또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긴가? 어이, 개커 이 자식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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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우선 비 쏘고. 아, 제기라, 야, 뒤로 치기. 다시 한번 뒤로 치기. 이거 탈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안 되네. 뭔가 이거 차도 뭔가 아슬아슬. 아! 꺼졌어. 갑시다. 여기 길 같은데.
뭔가 조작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 으악! 나 운전면허 없는 게 너무 티가 나나? 지금 운전하는 게? 저 여기도 비가, 여기도 불이 있네. 뭐지 여기? 오른쪽 checkpoint. 뭐야? 어? 뭐야? 여기 뭐가 있는 거야 대체? 아까 그냥 거긴가? 어 깜짝아. 아까 거기, 아 여기 문으로 갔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뭐 있다. 보온병 개추 까마귀 안녕. 오케이 갑시다. 어? 여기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터널에 checkpoint. 대체 뭐가 있길래 checkpoint죠? 자동차 안 타지네. F5. 웨이크의 절망.
There was no misunderstanding.
착각 따윈 하지 않았다. 앨리스와 내가 머문 곳은 콜드런 호수였는데 그곳엔 별장도 섬도 없었다.
Cauldron Lake was where Alice and I had stayed, but there was no cabin and no island.
일주일의 기억이 없었다.
I was missing a week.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What had happened to me?
앨리스는 어떻게 된 거야?
What had happened to Alice?
앨리스를 찾아야 했다. 그녀 없이는 살 수가 없다.
I had to get her back. I
뭐야, 순정남이네 완전. 그렇군. 아 잠깐만. 야씨 반칙이지 이건. 으아! 와봐 와봐 와봐. 아 오지마. 아 뭐야 이 자식 언제 왔어? 와 side step 밟은 것 봐 이 자식들. 한 마리 더. 안 오네. 먼저 간다잉. 왔냐? 안 오네. 먼저 간다잉. 왔냐? 안 오네. 오 깜짝아. 아니 이 자식들이 약간 사이드로 빠진단 말이야. 내 시야 바깥에서. 지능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그림자 주제. 아 여기가 거기군요. 그 뭐냐 시체. 시체라고 하니까 뭔가 미안하네요. 뒤로 가서 다시 여기로 가면 되는 거지. 아! 아! 내가 운전을 개 못하네. 오케이 가자. 어. 뭐야 막혀있는 결국에는 내려서 가야 되는 것 같네요. 뭐야 갑자기 그렇게 두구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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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소리가. 에? 뭐야 누구야?
The flare gun was probably the best weapon I could imagine against the dark things I was facing.
조명탄. 저기 불빛이 있네. 어? 야, 불빛이 있는데 너희들 어쩔 건데? 왜 불빛이 있는데 어쩔 건데 너희들? 와봐. 와봐. 못 오지? <laughs> 별것도 아닌 녀석들. 또 나오겠구만 뭔가.
It was the kidnapper. You son of a bitch! Where's my wife?
Enough horseplay, Wake.
Son of a bitch.
You deliver the manuscript, and you can have your woman back. Simple as that.
I don't... Listen. Listen. I'm gonna need time to finish it. I still need to write the ending. I need a week.
It's not done?
I need a week.
뭔가 얘가 계속 원고를 원하네.
2 days. The old Bright Falls coal mine is nearby. You can find it easy, city boy.
미래를 알 수 있어서 그러는 건가?
The main building there at noon.
거긴 미래를 알 수 있는데 뭐든지 할 것 같긴 하다.
You bring the manuscript, you get your wife. If not, well, get me?
Yes, I get you.
아, 근데 결국에는 이거 원고를 가져다 줘도 안에 돌려주지 않을 것 같은데? 계속 원고를 달라 할 것 같은데? 영원히? 계속. 잠깐만요. 으악,
Barry had talked about birds over the phone.
깜짝아. 뭐 저기 안에 뭔가 파직파직거리는데. 아이템. 게이드. 근데 뭔가 앨런 웨이크 약간 아이템 얻을 때 주울 때 약간 포즈가 웃기지 않아? 진짜 그러니까 이거 갈 때 이거 이 차 타고 갔으면 얼마나 편했어. 그냥 순식간이야 순식간. 왜 걸어간 거야 대체? 아, 뭐야 왼쪽? 잠깐만 그 전에
Al, I am so glad you're here. A couple of them got in here before I blocked the chimney.
뭔가 있다.
This isn't normal. These birds are weird.
조명탄? 잠깐만 야 나와봐. 야 뭐야 새들로부터 베리를 구하세요. 베리가 어디 있는데? 베리가 여기 안에 있는데 뭔. 잠깐만 여기 안에 있겠다. 뭔가 있다. 오른쪽? 으아 깜짝아! 이씨 깜짝아! 뭐야? 여기다. 아 여기다. 어! 하하! 하하하하! 조명탄이야 이 자식아. 어떤데? 우와! 와봐 와봐. 또 어디서 오냐? 여기냐? 여기 어씨 뭐야? 하하하 아프지? 아프지? 너냐? 너 한 마리냐? 또 뒤에서 안 오는군. 여기다. 이 자식!
또 여기다. 와봐! 뭐야, 베리 너 거기 있는 거냐? 아니구나. 아, 어쩐지 아까 flare 탄을 많이 준 이유가 있네. 헤헤. 헤헤. 헤헤헤, 아프지? 아니 까마귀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 많던 까마귀 계속 비 쏴주고 가까이 올 때만 조명탄으로 쏩시다. 뭔가 빛만 쏴도 뭔가 쑥쑥쑥 떨어지네.
Barry, you can open the door now.
됐냐?
They're gone.
뭐야, 그 많던 거 다 갑자기 다 사라짐. 어디 갔어요? 잠깐만, 여기 뭔가 있다. 건전지네요. 필요 없다. 야, 기다려봐. 야, 나
Hey, Al. I'm sorry for thinking you were having a psychotic episode, man.
조용히 해봐. 뭐야? 아이템 아직 구경 못했는데.
I sent Barry to the town to ask around about a man fitting the kidnapper's description. He'd go through the archives of the local paper. Perhaps he could learn something. Anything about the island and the cabin that had disappeared. The man wanted a manuscript. I had to try to write him one to get Alice back.
뭐야, 갑자기 종이가 빛이 난다고? <laughs> 아씨.
For me, the supernatural had always been nothing but a metaphor for the human psyche, a tool to use in writing fiction. Now, it was happening for real, and I couldn't put a single word on paper.
약간 공포증인가? 소설 쓰는 공포증을 저렇게 묘사한 건가?
Barry Wheeler speaking.
봐봐, 저렇게 사람 평범하게 걷고
This is Rose.
Rose?
I found Mr.
있는데 말이야.
Wake's pages.
로즈네.
Oh, <laughs> you sweet, brilliant girl.
Could you and Mr. Wake come get them? I live in the trailer park outside the town.
We'll be there in less than an hour.
Bye now.
See you soon.
Have a great day. Hope you come back soon.
뭐야?
Welcome to the Oh Dear.
전화 끊었는데 계속 말을 하네.
Good girl.
뭐야? 뭐야? 로즈. 저 할망구는 대체 뭐하는 녀석이야? 아니 대체 여기 브라이트 폴즈인가? 대체 뭔 마을이야 여기는? 왜 미스테리 사건이 왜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앨런 웨이크 에피소드 1인가요? 2인가요? 2인가? 2가 끝이 났네요. 아, 재밌었다.